20절에서 33절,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지식 우선주의라는 그러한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지식의 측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판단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것을 알고 얼마나 많은 것을 아느냐, 이것이 세상의 기준이 되기도 하죠. 물건을 만드는, 도구를 만드는데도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있느냐, 아니면은 계산을 하는데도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있느냐, 이러한 것들이 세상의 측정 기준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다 지식으로 판단되어지고 지식적으로 이해되고 지식적으로 허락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식이 많다 할지라도 지혜가 없으면, 그것을 운영할 수 있는 지혜가 없으면 참으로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지혜는 세상을 살아가는 원칙, 세상을 살아가는 기본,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공동체로 살아가기 위해서, 세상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잖아요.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한데, 이 지혜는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이지 이것은 배운다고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륜이 어느 정도 차 있는 사람들은 지혜가 풍부해서 어린 사람들에게 권면하고 권면하지만은 어린 사람들은 지식이 뛰어나서 그 지혜를 어리석게 생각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는 그것과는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세상의 세상을 어떻게 잘 살아갈까라는 어떤 그런 방법적인 측면보다는 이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지혜의 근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는 지혜의 근본이라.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곧 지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에서 그 로고스, 그것은 곧 지혜를 의미하는데 그 로고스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다시 말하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안에 들어가 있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은 길거리에서도 광장에서도 시끄러운 길목에서도 성문 어귀에서도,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 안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속에서도 끊임없이 그 말씀은 우리들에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길거리에서, 그리고 광장에서, 시끄러운 길목에서, 성문 어귀에서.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느 장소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판단할 때마다, 무엇을 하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릎 꿇고, 단지 무릎 꿇고 조용한 시간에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잠시 동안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어리석은 자들은, 여기서 어리석은 자들은 지혜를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혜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 이 어리석은 자들은 자기의 지식, 자기가 알고 있는 것들을 최고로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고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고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거만한 자들, 마치 자기가 이루어 놓은 것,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최고인 양 어깨에 힘을 주고 살아가는 거만한 자들, 그들은 거만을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거만을 기뻐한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이렇게 말하죠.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여기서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보여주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임재하고 계시고 그 성령은 곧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라는 거죠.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겠다.
이미 시간이 지나버리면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구해야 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때, 들어야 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듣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후회할 때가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지식을 받지 아니하고 그리고 책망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 그것을 업신여기고 우리가 선택하고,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것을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소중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어리석음이 이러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라고 말하고 있죠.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죠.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지혜의 근본이 되셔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 음성을 듣기를 즐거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음성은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현장에서 내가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지혜의 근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판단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선택에 따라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악한 자로부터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가 넘쳐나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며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시며 은혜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